지난 새벽에 이어서 오늘도 계속해서 잠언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지혜로운 의인과 미련한 어리석은 악인의 삶, 이 둘이 서로 대조되어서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십이 장까지 해서 무려 삼백칠십오 개나 되는 금언들이 계속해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많은 내용들이 나오는데 서로 앞뒤가 연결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 한 구절 한 구절 구별해서 하나님의 은혜, 나에게 다가오는 은혜를 꼭 발견해 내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팔 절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팔 절의 말씀. 사람은 그 지혜대로 칭찬을 받으려니와 마음이 굽은 자는 멸시를 받으리라 라고 합니다. 여기 보면 칭찬을 받는 사람이 있고 멸시를 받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죠? 칭찬을 받는 사람, 멸시를 받는 사람. 근데 여기 보시면 사람은 그가 가지고 있는 지혜대로 칭찬을 받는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만일 그 사람이 지혜로운 말을 하는 사람이면 그 지혜를 보면서 사람들이 칭찬을 한다. 반면에 마음이 굽은 자, 마음이 굽은 자는 멸시를 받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마음이 굽었다라고 하는 건 곧은 진리가 있는데 이 곧은 진리를 삐딱하게 바라보는 거예요. 그래서 굽은 것으로 해석을 하는, 자기 방식대로 해석을 하는 인생, 이게 여기에서 말하는 마음이 굽은 자입니다. 그래서 굳은, 곧은 진리를 옆에서 이렇게 바라보니까 처음 사람들이 볼 때는 오, 신선한데 라고 느낄 수는 있지만, 오, 저 사람 뭔가 좀 다른데 라고 사람들이 이해할 수 있지만, 시간이 지나면 결국에 그 사람은 하나님의 뜻에서부터 벗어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지혜, 진리로부터 벗어나 있기 때문에 사람들로부터 멸시를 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의 삶은 항상 하나님 앞에 있는 삶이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그 지혜를 쫓아가는 인생, 조금은 고시, 고지식해 보일 수 있지만 결국에는 그 인생이 인정을 받게 될 것이다. 성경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구 절로 넘어가서 보시면 구 절, 비천히 여김을 받을지라도 종을 부리는 자는 스스로 높은 채 하고도 음식이 핍절한 자보다 나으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이 구 절의 말씀은 그 구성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이러이러한 사람이 저러한 사람보다 더 낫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는 둘 중에 더 나은 인생이 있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데, 어떤 사람이 더 나은 인생인가? 구 절 상반절을 보시면 그 더 나은 인생이 보입니다. 비천히 여김을 받을지라도 종을 부리는 자, 이 사람이 더 낫다라고 하거든요. 이 말씀대로 이렇게 보시면 주변 사람들이 성경에서 말하는 더 낫다라고 하는 사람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냐면 비천한 존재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존경을 지금 받지 못하고 있는 사람처럼 보입니다. 근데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종을 부리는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사람들이 비천하게 보지만 종을 부리는 사람이다. 이게 어떤 뜻일까? 여러 주석책을 찾아보고 원어로도 살펴봤는데 이 말의 뜻은 종을 부리는 주인이다라고 하는 의미가 아닙니다. 이게 어떤 의미를 갖고 있냐면, 분명하게 좀 뜻이 정확하게 드러나려면 자기 스스로가 종이 되어서 살아가는 사람, 이 사람을 지금 가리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스스로가 마치 종인 것처럼 살아가니까 주변 사람들이 아유 왜 저렇게 살아? 비천하게 바라보는 사람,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구 절 상반절을 다시 해석을 해보면 어떤 사람이냐면, 아무리 주변 사람들이 멸시하고 천대하고 아유 쯔쯔 왜 저렇게 살지? 라고 이야기를 한다고 해도 자기 스스로 종이 되어서 수고로이 살아가는 사람, 이 사람이 훨씬 더 낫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어떤 사람보다 더 낫냐? 하반절에 나오는 사람보다 더 나은데 구 절 하반절에 이런 사람이 등장합니다. 말씀을 보시면 스스로 높은 채 하고도 음식이 핍절한 사람, 이런 사람보다 더 낫다. 이 사람은 자기가 대단한 사람인 것처럼 생각을 해요. 허세가 가득한 사람인 겁니다. 남의 눈을 늘 의식하면서 살아가는 사람, 이 사람이 하반절에 나오는 사람입니다. 내가 굶어 죽어도 저렇게는 못 살아 라고 생각하는 사람, 이 사람이 하반절에 지금 나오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전반절에 나오고 있는 사람, 비록 다른 사람들한테 인정은 받지 못하지만 자기의 체면을 돌볼 수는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선을 다하여 살아가는 인생, 그러한 인생이 훨씬 더 나은 인생, 어떤 사람보다, 허세 부리는 사람보다 훨씬 더 나은 인생이다. 이 말씀은 허세 부리는 사람을 향한 경고의 말씀임과 동시에 자기가 하고 있는 일 결코 부끄럽지, 부끄러워하지 말고 살아가라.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자기의 일에 충성을 다하는 사람이 허세 부리는 사람보다 훨씬 더 낫다. 십 절의 말씀으로 넘어가 보시면, 의인은 자기의 가축의 생명을 돌보나 악인의 긍휼은 잔인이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의인이 자기의 가축의 생명을 돌본대요. 이 말씀은 반려동물을 키우시는 분들한테 있어서 복음과 같은 <laughs> 말씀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나는 의인이구나 하는 사람들 많죠.
아, 의인은 자기 가축의 생명을 돌본다. 자기가 소유하고 있는 가축의 필요를 다 알고 채워주는 사람이 의인이다 라고 하는데, 사실 이 말은 반려동물 키우는 사람이 의인이다라고 하는 의미는 아니고 실제적인 말은 이런 겁니다. 의인이라고 하는 사람은 사람들한테 당연히 잘하고, 그죠? 사람들한테 당연히 잘하고 심지어 짐승들에게까지도 자상한 사람, 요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사람한테 당연히 잘하고 심지어 짐승들에게까지도 인정을 베풀고 자비를 베풀 수 있는 사람, 이러한 사람이 의인이다. 반려동물 키운다고 다 의인이 아니에요. 담임 목사님 늘 자주 말씀하시잖아요. 개는 개예요. <laughs> 맨날 말씀하잖아요. 개는 개예요. 사람들한테 잘하고 짐승들에게도 잘하는. 근데 반면에 악인의 긍휼은 잔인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긍휼, 긍휼, 원어로 보면은 히브리어 라함, 라함이라고 하는 말은 사람의 내장을 가리키는 단어입니다. 이 고대 히브리인들은요, 우리의 내장 속에 우리의 본질이 들어있다라고 생각을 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내장이라고 하는 단어를 사람의 본질, 본성 이렇게 이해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악인의 그 본질은 뭐냐? 잔인함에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의 본질적인 특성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무자비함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정리해보면 악인들의 삶은 생명에 대한 존중이 없는 인생, 배려가 없는 인생이지만 의인들은 모든 이들, 하나님의 피조물, 모든 피조물들에게 있어서 섬김을 감당하는 사람입니다 라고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십일 절, 자기의 토지를 경작하는 자는 먹을 것이 많거니와 방탕한 것을 따르는 자는 지혜가 없느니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한 절의 짧은 말씀이지만 이 한 절의 말씀의 배경은요, 조그마한 땅을 경작하고 있는 농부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작은 땅을 경작하는 농부예요. 지혜로운 농부는 어떤 사람이냐면 비록 작지만 자기 땅에서 열심을 다하여 일하는 사람. 그러한 사람, 아무리 작아도 성실하게 일하면 그 안에서 먹을 것이 많을 것이다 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한 그 노동의 대가를 반드시 받을 것이다, 성경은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에 반해서 방탕한 것을 따르는 자가 나오는데, 방탕하다라고 하는 것은 속이 텅 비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겉만 번지르르하고 속은 텅 빈 인생. 그래서 손에 잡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꿈과 환상만을 쫓아가는 인생, 이게 방탕한 자를 가리킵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 뜬구름 잡는 것처럼 살아가는 인생, 정당한 노력은 하지 않는 인생, 이러한 사람은 지혜가 없는 사람이다.
게으름만 피우고 요행만 바라는 인생, 그러한 사람은 유익이 없을 것이다, 공허한 인생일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어떤 거냐면, 요즘 보면요, 특별히 젊은 세대 가운데에 소위 영끌이라고 하는 표현을 쓰잖아요. 주식이나 코인이나 부동산이나 이 그것을, 물론 그걸 통해서 돈을 번 사람도 있겠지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것 때문에 지금 실패한 케이스가 우리 주변에 많습니까? 자기의 것들을 어떠한 요행을 바라면서 살아가는 인생, 이러한 인생에 대해서 우리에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다섯 달란트, 두 달란트 받아서 그걸 가지고 최선을 다했던 인생, 하나님께서 그 인생들을 칭찬하시지 않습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하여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그 안에서 성실하게 살아가는 인생, 비록 작은 것일지라도 그 안에서 충성을 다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의 삶 가운데에 풍족함을 약속해주고 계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결코 쉽게 돈 벌려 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을, 성실하게 살아가는 인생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십이 절의 말씀을 보시면 십일 절과 맥락을 같이 하고 있는 말씀인데, 악인은 불의의 이익을 탐하나 의인은 그 뿌리로 말미암아 결실하느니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악인은 불의의 이익을 탐한다 라고 하는데, 불의의 이익이다 라고 하는 건 불로소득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서 사용하고 있는 히브리어 원어는 어떤 장면이냐면, 악인들은 이익을 얻기 위하여 덫을 쳐놓는다라고 하는 거예요. 덫을 딱 쳐놓고 걸리기만 해라, 걸리기만 해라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 인생, 이걸 악인의 모습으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성실하게 일하려고 하지 않고 그냥 요행을 바라고 덫만 바라보면서 기다리는 인생. 근데 의인은 어떠한가? 여기 보면 의인은 뿌리로 말미암아 결실하느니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이 삶은 씨를 뿌린 인생입니다. 씨를 뿌리고 열심히 경작한 거예요. 그래서 그 씨에 대한 뿌리가 내리고 그에 대한 결실이 있는 인생, 이걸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노동의 정당한 대가를 통하여 얻어낸 인생, 그게 바로 의인의 결실함이 있는 인생이다라고 하는 거죠. 성실한 삶의 태도, 의의 정직을 심으며 살아가는 인생, 그러한 인생을 하나님께서 축복하신다. 십일 절에 이어서 이 십이 절의 말씀도 바로 그 말씀을 강조하고 있는 본문의 말씀입니다. 십삼 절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악인은 입술의 허물로 말미암아 그물에 걸려도 의인은 환난에서 벗어나느니라 라고 하고 있죠.
이 십삼 절, 십사 절의 말씀은 말에 대한 이야기를 또 하고 있습니다. 말에 대한 교훈. 십삼 절 전반부에 보시면 악인이 입술의 허물로 말미암아 그물에 걸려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입술의 허물로 그물에 걸린다. 자기가 한 말 때문에 올무에 걸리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마치 새가 사냥꾼이 쳐놓은 그물에 걸린 것을 상상해 보시면 되는데, 아무리 새가 이미 그물에 걸린 이유라고 하면 거기에서 빠져나오려고 발버둥을 치면 칠수록 더 그물에 깊이 깊이 빠져들게, 속박에 빠져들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말에 대한 올무가 딱 그러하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기가 해놓은 거짓말 때문에, 자기가 뱉어놓은 헛된 말 때문에 올무에 걸리게 되는데, 이 올무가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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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기가 한 거짓말을 덮기 위해서 더 큰 거짓말, 더 큰 거짓말이 따라오게 된다. 이 자기의 말 실수 때문에 스스로가 파멸에 이르게 되는 경우가 참 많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거짓말이 눈덩이처럼 불어나는 경우, 자기가 한 말을 주워 담을 수 없는 경우, 이런 경우가 우리 경-, 우리 주위에 얼마나 많이 보입니까? 이게 바로 악인의 모습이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반면에 의인은 환난에서 벗어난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전반부의 말과 대조를 이루고 있는 장면이기 때문에 이 장면은 어떤 거냐, 구체적인 이야기는 하고 있지 않지만 의인은 지혜로운 말로 인해서 환난으로부터 벗어나게 된다. 악인은 그 환난의 속박 가운데에 빠져들어가게 되지만 의인은 그 환난에서 지혜로 인하여 벗어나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말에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 딱 이 말씀에 어울리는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신중한 언어 습관, 이것이 얼마나 중요하냐. 함부로 말을 뱉지 않고 정직한 말을 하고 거짓을 멀리하는 그러한 언어 습관, 이것이 우리에게 있어서 정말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일깨주는 말씀입니다. 이어지는 십사 절을 보시면 사람은 입의 열매로 말미암아 복록에 족하며 그 손이 행하는 대로 자기가 받느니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십사 절은 자기의 말 그리고 그에 이은 행동까지도 함께 우리에게 교훈을 하고 있는데, 우선은 사람은 입의 열매로 말미암아 복록에 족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복록에 족하다. 복록, 복록이 어떤 거냐면 복, 복자에다가 녹, 녹자를 씁니다. 이 녹봉, 봉급이잖아요. 녹봉 할 때 그 녹자예요. 그래서 복의 녹봉, 복의 상급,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람은 입의 열매로 하늘의 상급을 받는데 충만한 풍성한 하늘의 상급을 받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입에 열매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함부로 말하지 않는 인생, 언어 습관을 잘하는 인생에게 축복을 베푸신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그 은혜, 그 하나님의 상급이 있을 것인데, 이것은 여기에서 말하고 있는 이, 이 복록이라고 하는 단어 안에는요, 번영이라고 하는 것과도 연결이 되고 성공, 기쁨, 행복, 이게 다 들어있는 단어가 이 복록이라고 하는 단어 안에 다 들어있는 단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이 복록, 이것을 통하여서 부족함이 없는 삶을 살아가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얼마나 말이 중요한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말씀이죠. 앞서 십삼 절에서 입술의 허물로 인하여 악인은 올무에 걸려 망하지만 의인은 환난에서 건짐을 받을 것이다 라고 했는데, 단순히 건짐을 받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까지도 예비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복록에 족하다, 더 이상 원하는 것이 없는 만족한 상태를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 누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이러한 은혜 어떻게 해야 합니까? 우리의 언어 생활이 올바라야 한다. 계속해서 십사 절 하반절을 보시면 그 손이 행하는 대로 자기가 받느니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 손이 행하는 대로 자기가 받는다. 자기가 행한 대로 그 모든 결과 자기가 받는다. 자기가 받는다는 건 돌아온다라고 하는 단어가 쓰여져 있습니다. 자기에게로 돌아온다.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 속담 자주 나오죠. 속담, 이 속담이 그대로 적용되는 말씀이 오늘 본문입니다. 그래서 내가 좋은 것으로 행했다라고 하면, 좋은 말을 심었다라고 하면 그 결실을 내가 받게 될 것이고, 악한 것으로 심었다, 악한 것으로 말을 하고 악한 것으로 행했다라고 하면 그 결실 또한 나에게로 돌아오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예, 이게 말에도 해당되고 우리의 행동에도 해당되는 말씀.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삶을 바라보시고 심판하실 것이다, 행한 대로 갚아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성경에 보면요, 황금률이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황금률, 기본 기독교의 윤리의 기본이죠. 근본 원리가 바로 이 황금률인데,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에 예수님께서 가르치신 말씀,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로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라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대접을 받고자 하느냐, 그러면 내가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그렇게 행하라. 이게 예수님께서 우리한테 가르쳐 주신 근본 윤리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우리가 그렇게 심어야 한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계속해서 말씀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것. 오늘도 우리가 만나는 모든 이들 가운데에 친절을 심으시고 사랑을 흘려 보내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모든 것들이 여러분들의 삶에 반드시 돌아오게 될 겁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는 하나님의 말씀 삐딱하게 바라보지 말고 귀하게 여기셔서 마음에 두시고 그렇게 행할 수 있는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허세가 있다라고 하면 그 허세는 과감하게 버리고 겸손하게 나의 삶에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는 것, 이게 지혜롭다라고 했습니다. 의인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모든 피조물에 대하여 겸손하고 자비로운 마음을 품으며 살아가는 인생이다. 의인은 불로소득의 마음을 두는 삶이 아니라 자기가 가지고 있는 것에 성실하게 살아가는 사람이다. 노동의 정당한 대가를 바라며 살아가는 사람이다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의 말과 행실을, 행실을 통하여서 우리는 복을 받을 수도 그리고 심판을 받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사실, 하나님의 차고 넘치는 복이 우리의 삶의 말과 행실을 통하여 따라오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지혜를 여러분들 마음속에 꼭 품으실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